성자론. 성경에는 그때가 되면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른다고 했다. 요한복음 16장 25절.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이제 때가 되어 온전한 구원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은 깊은 비밀인 성자에 대해 밝히 드러내셨다. 골로새서 2장 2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이 비밀은 지구촌 어느 누구도 모르는 오직 성약시대 새 역사를 따르는 자만이 아는 최고의 말씀이다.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폐하고 감추인 것들이 모두 밝히 드러나고 있다. 고린도전서 13장 10절에서 12절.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럼 인류 구원의 책임자 성자는 어떤 분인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성경과 이 시대 말씀을 통해 알아보자. 1. 성삼위의 존재. 히브리서 8장 5절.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이 말씀을 통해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알 수 있다. 이 세상의 가정을 보면 아버지, 어머니, 자녀가 있듯이 하늘나라에도 아버지 격인 성부 하나님, 어머니 격인 성령, 아들 격인 성자, 이렇게 삼위가 일체이면서 각기로 존재하고 있다. 즉 뜻과 심정은 일체되어 행하시지만 각각 존재하고 계신다는 말이다. 삼위일체는 태초부터 계신 전능하신 신으로서 천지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기에서 하나님은 성령님과 성자와 함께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하신 것이다. 그러면 삼위일체 가운데 아들격인 성자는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역사를 펴시는지 배워보자. 2. 성자는 어떤 분이신가? 지금은 성자의 재림이 임박한 때다. 성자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성자에 대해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 첫째, 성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이며 하나님과 동등격인 전능하신 영이시다. 빌립보서 2장 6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요한복음 1장 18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여기서 독생하신 하나님은 바로 성자를 말한다. 히브리서 1장 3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성자는 인간의 육체에서 난 영이 아니라 하늘에서 스스로 존재한 삼위의 전능하신 영체이시다. 고로 성부, 성자, 성령 외에 땅에서 육신과 함께 태어난 영은 그 누구도 삼위일체의 위치에 못 들어간다. 둘째, 성자는 세상 구원을 책임지고 총 담당하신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4장 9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3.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를 펴나가시는가? 신은 인간을 통해 나타나 역사하신다. 구약 4000년 동안 하나님은 사명자를 통해 나타나 역사하셨다. 전지전능하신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은 땅에 오실 때 사람을 통해 오셨고 결코 사람의 눈에 그 모습을 보이게 직접 오시지 않으셨다. 항상 시대마다 그 시대의 사람을 쓰고 나타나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법이다. 구약에 나오는 노아, 아브라함, 모세, 요셉, 다윗 등의 중심인물들이 바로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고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 수 있다. 유대인의 그릇된 인식관 중 가장 큰 것은 바로 하나님이 사람을 쓰고 나타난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다. 오히려 그를 핍박하다가 고통 속에 끝났고 자자손손 그 후손들까지도 고통 속에서 살고 끝났다. 이를 믿고 따른 자들은 자자손손 구원과 희망 속에 살고 있다. 영은 육을 통해, 성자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 이 법이 진실로 영원한 법이다. 4. 성자의 출현. 첫째, 성자주님도 나사렛 예수님의 육을 통해 나타나셨다.
드디어 4000년 구약 역사가 지나고 신약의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는 종의 차원으로 떨어져 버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그 아들 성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도 함께 오셨다. 그러나 성자도 전능하신 영체의 신이 이 땅에 합당한 육신이 필요했다. 그가 바로 나사렛 예수님이었다. 이사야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11장 1절에서 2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성자는 창세전부터 계셨지만 신약 때 나사렛 예수님이 나타나심으로 인해 이 땅에 출현하게 된다. 성자는 나사렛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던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병도 고쳐주시고 인생 면담도 해주시고 구원도 시켜주셨다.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나타나신 이는 나사렛 예수님의 육신이었으나 근본은 그 속에 계신 하나님과 성자가 그를 통해 말씀하고 나타나는 것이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성자께서 나사렛 예수님의 육과 영을 통해 말씀하시고 구원 역사를 펴나가신 것이다. 둘째, 성자주님은 신약 아들급의 부활을 이루셨다. 아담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 원래 이루고자 했던 하나님과의 사랑의 뜻이 깨져 모든 인류는 하나님 앞에 종 차원으로 떨어져 버렸다. 이를 단번에 회복시켜 신부급으로 역사를 완성할 수 없기에 성자는 이들을 1차 자녀급으로 부활시키기 위해 형제 입장으로 이 땅에 강림하신 것이다. 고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성자를 믿는 것이 되었고 예수님의 형제 입장이 되었고 글을 쓴 성자의 형제 입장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들, 곧 자녀 입장이 된 것이다. 로마서 8장 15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자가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나타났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이면서도 성자의 권세를 가지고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했던 것이다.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낫게 했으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신 것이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님이 신약시대의 구세주인 것이다.
나사렛 예수의 탄생. 그럼 성경을 통해 성자의 몸이 된 나사렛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알아보자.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님의 육과 영을 성령으로 잉태하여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구약 4000년 주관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종주관권에 있는 자들이었다. 노아, 모세, 다윗 등이 아무리 열심히 했고 큰 자들이라고 해도 그들은 모두가 구약의 종주관권 사람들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종급 차원을 뛰어넘어 새로운 아들급 차원의 신약 역사를 펼쳐야 했기 때문에 아들격인 성자는 종주관권에 있는 사람들을 쓰고 나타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성령으로 나와서 역사를 했던 것이다. 6. 성자 본체와 성자의 분체인 나사렛 예수. 우리는 그동안 나사렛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성자 본체라고 알았다. 그러나 때가 되니 본체는 성자이며 예수님은 본체가 아니라 분체라고 정확하게 밝혀졌다. 여기서 잠깐 분체의 의미를 짚고 넘어가자. 육체를 육신이라고 표현하듯 분체는 분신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분신이란 자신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하는 자, 곧 제2의 자기 자신으로 쓰는 자를 말한다. 그래서 성자 분체란 성자가 자신의 분신처럼 쓰는 자를 말한다. 땅에서 태어난 육신은 누구든지 육이 태어나면 영도 같이 태어난다. 육체에서 난 영은 인간의 영이고 성자는 하늘에서 스스로 존재하는 삼위의 전능하신 영체이며 창조주이다. 성자 본체가 나사렛 예수님의 육과 영을 쓰고 행하셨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어서 신약의 구원 역사를 펴나간 것이다. 즉 나사렛 예수님의 육신은 137억 년 전 천지를 만들기 전에 계시던 삼위일체 중 성자 본체가 아니다. 나사렛 예수님에게 임한 성자가 삼위일체로서 하나님, 성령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나사렛 예수님은 성자의 신이 강림한 분체, 곧 사람이다. 그렇다면 성자와 예수님이 엄연히 다른 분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보다 자세히 알아보자. 예수님과 성자가 다른 분이라는 증거. 성자.
vs 예수님. 1. 성자는 창조주 전능하신 영이라면 예수님은 사람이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2. 성자는 독생자인데 예수님은 형제가 여럿 있었다. 마태복음 13장 55절에서 56절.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3. 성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이다. 성자. 요한복음 10장 36절. 하물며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4. 부활 후 성자는 하나님의 우편으로 승천하셨고 예수님은 낙원으로 승천하셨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누가복음 23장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를 통해 성자 본체의 영과 예수님의 영이 각각 따로 계심을 알 수 있다. 성자는 본체를 보이신 적이 없으나 예수님의 영은 부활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디모데전서 6장 16절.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사도행전 1장 3절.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6. 전능자신은 시험할 수 없으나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다. 신명기 6장 16절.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7. 삼위일체의 성자는 모든 것을 다 아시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재림의 날을 모르셨다. 여호수아 22장 22절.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마태복음 24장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수님이 성자라면 왜 자신의 재림의 때를 모른다고 하셨을까? 이는 삼위일체의 성자 본체가 아니기 때문이다. 8. 성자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존재하셨지만 예수님은 태어나서 30세에 드디어 역사를 시작하셨다. 요한복음 8장 56절에서 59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누가복음 3장 23절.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나사렛 예수님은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던 분이 아니다. 그러니 이 말 역시 예수님 스스로 한 말이 아니라 태초부터 존재하신 성자 본체가 그 본체인 예수님을 쓰고 하신 말씀이다. 9. 삼위일체의 성자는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다. 호세아 2장 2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마가복음 14장 36절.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로써 성자 본체와 분체인 예수님은 서로 다른 분임을 알 수 있다. 이것을 분명히 쪼개서 봐야 한다. 그래서 성경에서 나사렛 예수님은 스스로 행하지 않는다고 하셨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요한복음 5장 30절. 요한복음 8장 28절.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7장 28절. 내 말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 이는 성자 본체가 나사렛 예수님을 쓰고 일체되어 역사하셨기 때문이다. 7. 예수를 통한 성자의 역사. 본체와 본체 일체의 역사. 나사렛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났다. 아버지와 아들은 어떤 특별한 조건을 세워 부자 관계가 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예수님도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의 택한 자요 아들이 된 것이다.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성자께서 그 육과 영을 쓰셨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예수의 지혜와 대답에 사람들은 놀랐던 것이다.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들격인 성자께서 예수님의 영과 육을 쓰고 나타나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종 차원에서 아들 차원으로 그 차원을 높이게 되었다. 삼위일체의 성자가 직접 임해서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구약의 모세가 전한 말씀과는 차원이 달랐다. 이렇게 차원이 높은 신약시대 아들급 말씀을 전하니 종급 구약시대 유대 종교인들은 이해를 못했다. 유대 종교인들은 참람하다. 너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느냐라고 돌로 치려고 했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의 몸이며 하나님도 성자도 자기를 통해 나타나고 말씀하고 행하신다고 하셨다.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그 시대에 유식하다고 하는 유대 종교인들은 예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그를 배척했다. 예수님 속에 역사하시는 분이 전능자, 성자 본체인 것을 모르니 감히 그를 무시하고 핍박하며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던 자들이 하나님의 강림에 대한 잘못된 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육신을 통해 성자를 맞지 못하고 애석하게도 하나님을 맞는데 실패하고 말았다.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말하기를 너는 사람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렸다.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 될 수 있단 말이냐? 하면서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척하고 이단시했다. 그들의 잘못된 강림관과 무지로 결국 유대 종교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8. 성자의 희생. 성경을 보면서 전능하신 성자가 저렇게 힘없이 고통과 핍박을 당할 수가 있느냐? 이런 의문을 가진 적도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님이 성자 자체가 아니라 성자가 본체이고 예수는 성자의 본체, 즉 전능하신 신 앞에 사람이었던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선생님도 처음에 주님을 믿고 기도할 때 인생들을 구원하는 메시아도 맞아 죽으니 어떻게 그를 믿고 내 생명을 맡기고 따르겠습니까? 라고 기도했다. 이때 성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전능한 삼위일체 성자가 맞아 죽었느냐? 사람인 예수가 죽었지. 성자가 시킨 일을 하다가 세상이 악하여 그 육신을 죽였으니 그와 함께 나 성자도 십자가를 져주고 구원길을 열어준 것이다. 육신은 때리면 맞고 십자가에 매달면 달릴 수밖에 없다. 육을 보고 실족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결국 예수는 무지한 죄인들의 죄를 지고 대신 죽어주시어 만민의 죄를 대속하셨다. 개인 한 사람의 희생으로는 만민의 죄를 대속할 수 없다. 성자가 그 몸을 쓰고 왔기에 예수님의 희생은 곧 성자의 희생이었다. 만일 나사렛 예수님이 삼위일체와 상관없는 인간 자체라면 하나의 인간에서 끝나고 만다. 삼위일체의 성자가 그 몸을 썼기에 그는 메시아였다. 고로 그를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었다. 그래서 누가 쓰느냐가 중요하다. 9. 성자의 재림. 1. 재림하시는 성자는 신랑으로 오신다. 재림 때도 성자가 온다. 초림 때 나사렛 예수님의 영을 쓰고 하늘로 승천하면서 다시 온다고 하신 이는 성자 본체이시다. 초림 때 아들격인 나사렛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왔듯이 재림 때도 이 시대 합당한 자의 육신을 쓰고 다시 온다. 신약 때는 성자께서 종급으로 떨어진 인류를 회복하기 위해 아들로 오셨지만 이제 성약 때는 인간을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한 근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성자께서는 신랑으로 오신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0절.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2. 이 시대의 성자본체는 신부의 조건을 세운 자이다. 아들은 조건 없이 낳으면 아들이 되지만 신부는 자기가 깨닫고 신랑 앞에 사랑의 조건을 세워야만 신부가 될 수 있다. 절대 한 여자가 한 남자를 사랑하여 자신의 정신과 몸과 사랑을 다 내어주듯이 성자 주님 앞에 절대 사랑의 조건을 세운 자라야 주님의 몸이 된다. 성자는 그를 자신의 본체로 삼으시고 신부의 말씀을 전하시며 근본의 창조 목적인 신부급 창조 목적을 이루어 나가신다. 이것이 바로 성약 역사이다. 3. 성자 앞에 신부의 조건을 세우신 이 시대 본체 선생님. 15세부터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기도하시던 선생님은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내게 오시는 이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어보셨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나는 본체다. 하셨다. 그런데 한 번도 본체는 못 보았고 수천 번 나사렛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났다. 선생님의 인식관 속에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면 성자를 믿고 사랑한 것으로 강하게 인식되어 있었기 때문에 성자는 항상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다. 예수님이 성자와 일체된 성자의 육인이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성자를 사랑한 것이 되었다. 그래서 선생님이 가장 먼저 신랑으로 오신 성자의 재림을 맞고 신부로 부활되었다. 이제 성자주님은 땅에 강림하셔서 시대 선생님의 육신을 쓰고 역사하고 계신다. 그는 주님의 짝사랑의 한을 풀고 사랑의 인봉을 풀고 절대 사랑의 조건을 세웠기에 성자께서 그 육신을 쓰고 나타난 것이다. 선생님은 인간으로서 하늘의 상대체이다. 하늘의 상대체를 다른 말로 하면 분체이다. 하나님과 성자주님의 분신이요 삼위와 같이 사는 신부이다. 4. 한 시대 한 인물 한 역사. 새 시대가 오면 무조건 새 인물이 나타나고 새 진리가 나타난다. 성자주님은 선생님을 가르치면서 한 시대 한 인물이다. 그 시대 그 인물이다. 이 시대는 이 시대 인물이다. 하셨다. 성자 본체는 신약 때 한 번, 성약 때 한 번 강림한다. 성자 본체의 육이 되는 성자 본체도 신약 때 한 사람, 성약 때 한 사람이다. 10. 성자 본체를 대함이. 성자 본체를 대함이다. 어느 시대이건 하나님은 그 시대에 하나님과 성자가 보내어 그 육신으로 쓰는 사명자를 대하는 대로 하나님과 성자를 대하는 것으로 보고 선악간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 이를 두고 비유하기를 로마서 9장 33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 시대 보낸 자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그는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가 되기도 하고 돕고 구원하는 돌이 되기도 한다. 이 시대에 성자가 시대 보낸 자와 일체되어 인생들을 구원하는데 사람들이 그 보낸 자를 고통으로 대하고 악평하며 전능자 성자에게 직접 그같이 한 것으로 보고 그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이다. 사람들의 모순은 하나님과 성자와 성령님은 잘 대하면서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 성삼위께서 보낸 땅의 사람을 잘못 대해서 역사가 깨지고 구원을 이루지 못한 것을 모른다는 것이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지만 평소에 형제들끼리 서로 화목하게 지내지 못했다. 그로 인해 형제 가운데 보내신 예수님을 몰라보았다. 자기 형제들 중 한 사람을 쓰고 오신 하나님을 몰라본 것이다. 결국 그 시대 구원을 받지 못했고 구시대로 머물 수밖에 없었다. 그처럼 이 시대 신약인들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평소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듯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니 형제 가운데 조건을 세운 그의 육을 쓰고 이 시대에 성자께서 다시 왔는데도 모르고 오히려 핍박하는 것이다. 결론. 성자 본체는 분체를 통해 인생들을 구원하신다. 그 시대에 성자가 보낸 자. 성자 본체를 맞는 것이 곧 성자 주님을 맞는 것이다. 성자의 재림 때 성자 본체로 오신 선생님은 과거 어떤 선지자나 중심인물과 비교할 수 없다. 과거 역사는 모두 재림 역사를 기다린 역사요. 과정 중에 사명자인데 재림 때 사명자는 성자 주님과 일체되어 마지막으로 결론 짓고 행하는 사명자이다. 그는 성자 주님께 나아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구원받을 자 앞에 표상자이다. 성자는 말씀하시길 성자 본체를 통해 새 역사를 따르는 자들은 영원히 행복한 자들이라고 하셨다. 이 행복을 절대 빼앗기지 말고 많은 생명들을 옳은 대로 돌이킴으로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